정부와 서울시의 준공업지역 용적률 완화 정책으로 영등포구 당산, 문래동 일대 재건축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법적 상한 용적률이 기존 250%에서 최대 400%로 높아지면서 사업성이 개선된 단지들이 신속통합기획을 통해 재건축에 나서고 있습니다. 현재 문래 두산 2부, 당산현대 3차, 당산한양 등 3개 단지가 재건축 추진 중이며 각각 35층에서 49층 규모로 재탄생할 예정입니다. 용적률 상향으로 세대수가 늘고 분담금 부담이 줄어드는 등 경제적 효과도 기대됩니다. 또한 정부가 현황 용적률을 인정하면서 공공기여 부담이 줄어든 점도 사업 추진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영등포는 서울 준공업 지역 중 25%를 차지해 향후 재건축 확산의 중심지가 될 전망입니다. 이상으로 정비사업 관련 알림이 빛세움이었습니다.